안녕하세요. 남편과 대판 싸우고 이혼하자고 질렀는데 화가 안 가라앉아 글로나마 마음을 진정시켜보려고 써봅니다. 현재 저희 친정엄마는 삼 년 넘게 요양병원에 계신 상태입니다. 어디가 특별히 편찮으신 건 아니지만 일흔이 넘은 나이에 혼자 계시는 게 불안해서 저와 동생이 그 지역에서 제일 좋다는 요양병원으로 모신 거였습니다. 실버타운도 겸하는 곳이라 여러 가지 수업도 있고 식사도 괜찮아 겨우 예약해서 모셨고 엄마가 살던 집을 팔아서 비상금 하시라고 통장에 넣어드렸습니다. 거기다 매달 생활비로 적지 않은 금액을 동생과 반씩 나눠서 드리고 있고요. 맞벌이라 생활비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제 용돈이기에 그 부분에서 충당하고 있어 아직까진 돈이 부족하진 않습니다. 동생과 번갈아가며 월 일 회 방문하고 있는데 남편은 피곤하다 바쁘다는 핑계로 지금까지 딱 한 번 같이 방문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서운하거나 화가 났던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형님 내외와 살고 계신데 갑자기 실버타운 얘기를 하시며 본인도 그런 곳에 가고 싶다 하셨답니다. 그러면서 형님께 알아봐달라 했다네요. 형님께 얘기를 들어보니 집에서 트러블이 있거나 시어머님께서 불만이 있으신 건 아닌 것 같았습니다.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가끔 모여 시간을 보내는 분들 중 몇몇이 같이 같은 실버타운에 가실 계획이라 하셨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도 꼭 가고 싶다는 건 아니지만 어떤 곳인지 그리고 입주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하셨다고 합니다. 문제는 형네 부부가 사는 집이 시어머님 집이고 그 집 말고는 재산이라 할 만한 게 없다는 거죠. 형네 부부도 맞벌이이긴 하지만 그 집은 아이가 셋이라 지출이 많을 테니 금전적인 여유가 별로 없으실 테고요. 그 문제로 형님께서 저에게 엄마가 계신 곳에 대한 정보를 물어보셨고 저는 지금 제 상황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원하시는 실버타운이 어떤 곳인지는 잘 모르지만 저희 엄마가 계신 곳은 지방에 있는 요양병원 겸 실버타운이라 서울에 있는 실버타운과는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만큼 시설이 좋고 비쌀 테니까요.
아무튼 지난 주말 시어머니께서 부르셔서 갔었는데 역시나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꼭 가고 싶다고는 안 하셨지만 그곳 팜플렛을 보여주시며 이런 곳은 얼마나 하냐, 사돈 계신 곳이랑 비슷하냐, 이런 곳은 많이 비싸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당황스러웠습니다. 팜플렛만 딱 봐도 고급지고 많이 비싸 보이는 곳이었거든요. 이십 층 이상의 높은 건물에 룸 두 개, 욕실에 거실까지. 자세한 건 상담을 받아봐야 알겠지만 저희 수준으로 도저히 갈 곳이 아닌 듯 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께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엄마가 계신 곳과 비용 부분까지요. 그 얘기를 다 들으시고는 내가 잘못 생각했던 것 같다. 너희들한테 괜한 걱정을 끼친 것 같다. 미안하다. 하고 말씀하셨고요. 그 후 형님네와 저희 부부 넷이 얘기하는데 형님께서 어머님이 가신다고 고집부리실까봐 걱정했다. 솔직히 애셋 키우느라 제대로 돈도 못 모으는데 추가로 지출되는 비용을 감당할 자신이 없다. 혹시라도 어머님이 가신다 하면 동서네가 반 이상 대줄 수 있냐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남편이랑 이야기해보시라 했습니다. 저희 엄마 요양비용을 제 용돈에서 내고 있으니 어머님이 실버타운에 가신다 하면 그 비용은 남편이 낼 거라고요. 그런데 잠자코 얘기만 듣고 있던 남편이 왜 그런 식으로 말하냐며 화를 내더라고요. 남편의 행동에 저도 황당해서 왜 화를 내? 사실을 얘기한 건데 그게 화낼 이유야? 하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혼자 흥분해서 말이 길어지기에 작은 방으로 가서 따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그러네요. 집안일로 인한 지출인데 왜 자기 혼자 돈을 내냐고요. 그게 화가 난 이유였답니다. 아무튼 그 문제로 혼자 흥분해서 길길이 날뛰는데 형님 댁에서 그리고 시어머니도 계신 곳에서 더 이상 말하기 싫어서 집에 가서 얘기하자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고는 지금까지 눈만 마주치면 같은 얘기로 싸우고 있네요. 저는 내 엄마라 당신한테 도와달라 안 하고 내 용돈으로 엄마 병원비를 내고 있다. 그리고 엄마 병원 갈 때 당신이 가기 싫다 해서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해 얘기한 적도 없었다. 그런데 왜 당신은 당신 엄마 실버타운 비용을 같이 내자고 하냐.
양심이 있는 거냐? 내가 같이 내야 할 이유가 있으면 나를 설득시켜봐라 하는 입장입니다. 남편은 당신은 장모님께 들어가는 비용을 처제랑 같이 나눠내니 부담이 덜할 거 아니냐. 당신도 알다시피 형네는 돈을 쓸 상황이 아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 내는 게 맞는 거다. 그리고 장모님 계신 곳은 왕복 네 시간 이상 운전을 해야 하는데 일요일 하루 쉬는 나로서는 너무 힘든 일이다 하는 입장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아이 등교 준비와 출근 준비로 바빠서 정신 없는데 옆에서 계속해서 당신 생각이 잘못된 거다. 이건 집안일이다. 당신은 며느리인데 왜 시어머니 생각을 안 하냐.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는 당신이랑 못 산다. 하고 말하더군요. 저도 순간 눈이 돌아가서 그럼 그만 살면 되겠다. 당신은 사위 노릇 하지도 못하면서 왜 나한테 며느리 노릇을 하라고 하냐. 나도 그딴 소리 들으면서 더 이상 당신이랑 못 사니까 이혼하자. 라고 소리 지르고 아이를 데리고 나와버렸습니다. 무슨 일인지도 모르고 눈치 보던 아이가 자꾸 눈에 아른거리네요. 막말로 시어머님이 실버타운을 당장 들어가고프니 돈을 좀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 액수가 얼만지도 아직 모르는데 왜 저지랄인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지랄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연락이 없는 상태네요. 그래도 집에 들어가면 또 시끄러워질 게 뻔해서 차라리 아이를 데리고 호텔이라도 갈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계속 이게 문제가 되고 같이 못 산다고 짓거리면 그냥 이혼할까 싶네요. 지금까지 길고 지루한 제 하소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삼 년 넘게 장모님 한번 찾아뵌 것부터가 인성 쓰레기입니다. 거기다 장모님 일은 와이프 일이고 시어머니 일은 집안일이라고 생각하는 건 더 상종도 못할 쓰레기 같은 생각이고요. 더 이상 대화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이혼하세요. 두 번째, 알겠다. 그냥 이혼하자. 애는 네가 키워라. 양육비는 넣어주겠다. 하고 확고하게 나가시면 남편도 눈치를 볼 겁니다. 이혼을 무기로 삼는 건 단호박으로 나가야 고쳐집니다. 세 번째, 만약 쓴이가 어머님 비용을 자부담 안 해왔다고 해도 시가 쪽은 분수에 맞지 않는 럭셔리를 원하는 거잖아요. 남편은 자기 깜냥도 안 되면서 형네는 형편이 안 되니까 우리가 다 부담하자고 꼴값을 떨고 있는 거고요.
생사가 걸린 병원비도 아니고 얼마든지 다운그레이드 할 수 있는 부분은 고려하지 않고 그놈의 허세 때문에 쓰니 부담을 늘리겠다. 차라리 눈물로 호소를 했으면 모를까 며느리 도리 운임부터 정이 뚝 떨어집니다. 언제부터 며느리 도리가 럭셔리 실버타운이 되었다는 겁니까? 그냥 혼자 몸이 돼서 효도 실컷 하라고 하세요. 네 번째, 이혼하자 하면 벌벌 떨 줄 알았나 보네요. 이혼하자 해서 그럴 생각이라고 시댁의 형님이던 시어머니던 누구에게든 말을 흘려보세요. 아마 시어머니가 놀래서 본인 아들한테 실버타운 안 갈 거라고 펄쩍 뛰실 겁니다. 다섯 번째, 막말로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남는 건 그 집 하나인데 형님네가 살고 있으면 그 집 반을 받아올 수 있겠어요? 그 집의 가치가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집을 받아갈 형님네가 더 부담하거나 최소한 반은 부담해야죠. 남편놈도 웃기고 형님네도 반 이상 대줄 수 있냐고요? 셈법이 이상합니다. 이혼하자 하면 무서워서 눈물을 흘리며 빌 줄 알았나 봐요. 그냥 이참에 먼저 이혼 서류를 내밀어 버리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